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아, 오늘 날씨 진짜 춥다.
그곳으로 가네. 후!
아, 요즘에 가을이 좀 없어지고 있는 것 같아.
추워, 너무 추워.
나는 개똥벌.
개똥벌레?
친구가 없네.
친구 여기 있잖아. <laughs>
저기 개똥벌.
누굴 찾는 거야 도대체?
삐
얘들아, 너네 잘 지냈어?
따.
나 지금 누구랑 얘기하니?
와, 나 요즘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다시 겨울옷 좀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아.
그래? 이거 겨울옷 아니야?
근데 춥네.
홍이는?
따뜻해.
벌써 약간 겨울이 된 것 같다. 홍이.
둘 다 한 주간 어떻게 지냈어?
나는 학교를 갔다 왔지.
어. 여기가 학교잖아. <laughs> 홍이는 한 주 동안 뭐 했어?
거울 봤어.
거울만?
거울 괜찮니?
소중해.
자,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학교 수업 들으러 나온 친구들 너무 반갑습니다. 날씨가 좀 추워졌죠?
네!
예.
네. 추워졌으면 홍이는 기분이 좋은 건가요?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손 시려우면 주머니에 넣으세요.
주머니에 손 넣고 수업 들어도 돼요, 선생님?
그건 좀 자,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 거냐면, 여러분이 지금 몇 살이죠?
<laughs>
8살이요.
나 몇 살이지?
저 10살이요.
10살.
8살이요. 에이, 에이, 에이.
저도 8살.
전 9살이요.
아, 왜 진짜?
내가 제일 형이야.
오빠.
<laughs>
자, 오늘 여러분이 8, 9년간 살아오면서 느꼈던 인생의 굴곡이 있을 거예요. 좋았던 일, 안 좋았던 일, 기뻤던 일, 슬펐던 일,
시험 보고 나서?
그런 여러분의 인생의 굴곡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고, 그 안에서 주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셨는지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옥상학교 오기 전에 전학을 왔잖아요. 전학을 오면서 사실 그 전에 있었던 학교 친구들하고 이제 만나지 못하게 되니까 외롭고 쓸쓸하고, 아, 이제 나 전학 가면은 친구 한 명도 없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옥상학교에 오니까 이렇게 든든한 친구가 생겼어요.
예쁜 친구들이 있었겠지.
네, 그때만 해도 정말 기분도 좋지 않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친구들 이렇게 새로 사귀게 되어서요.
광희도 있을까요?
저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학교에서 시험을 보는데,
혹시 어느 학교죠?
옥상 학교요. <laughs> 학교에서 시험을 봤는데, 아, 망쳤다 라는 생각이 팍팍 들었어요. 아, 망했다. 아, 집 가서 엄마한테 뭐라 얘기하지? 그때까지만 해도 엄마한테는 숨겼던 것 같아요. 광희야, 시험 잘 봤니? 우물쩡 우물쩡 하면서 방으로 들어갔었는데 내심 걱정이 많았어요. 근데 또 막상 성적이 나오고 가보니까 생각보다 잘 봤더라고.
몇 점?
비밀. 원래 상대적인 거니까 생각은 생각보다 잘 봤더라고. 그래서 안심을 느꼈던 적이 있었어.
오늘 홍이 왜 그러죠?
저는요, 유년부 여름 성경학교 때 율동을 하기로 했어요.
오.
그래서 카메라 앞에 딱 섰는데 너무 콩닥콩닥 뛰고, 내가 율동 하나 틀리면 어떡하지? 친구들에게 율동을 알려주고 찬양을 할 수 있을까? 떨렸던 거지. 그런데
근데 홍이 8살이면 유년부 막내인데 언니 오빠들이 힘들게 하진 않았나요?
저 귀여워서 잘해주시던데요.
<coughs> 아, 바람이 차서 입에 찬바람 들어오면 기침이 나오더라고.
홍이야, 너 왜 이렇게 귀엽니? 홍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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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주머니 넣고 싶다. 그런데 음악이 나오고 갑자기 내 눈빛이 싹 바뀌더니 엄청 잘했어. 얼마나 떨렸다고요. 그런데 정말 좋은 경험이었어요. 처음엔 두근두근하고 어디를 봐야 될지 몰랐거든요. 하다 보니까 와, 저 카메라 체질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얘들아, 내가 이번에 부모님이랑 같이 코엑스를 갔다 왔거든?
응. 아, 진짜?
부럽다.
코엑스를 갔는데 진짜 신기한 전광판을 봤어, 내가. 갑자기 그 전광판에 파도가 막 철썩철썩 치는 거야, 파도가. 그 물이 나한테로 확 올 것 같아. 진짜 너무 신기한 거야. 갑자기 캄캄해지는 거야. 봤더니 전광판이었던 거야. 근데 그 전광판을 보면서 생각을 했는데 우리 예배 영상 때 이번에 목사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이 홍해가 이렇게 쩍 맞아 쩍 하고 갈라지는 내용이었더라고. 딱 그때 내가 봤던 전광판이 떠오르는 거야. 진짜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으로 바다가 이렇게 쩍 갈라지는 걸 본 거 아니야. 나는 그냥 3D 입체 영상으로만 본 건데 설렁설렁하는 그 물이 반으로 쫙 갈라지는 걸 봤다는 거잖아.
그치.
너무 신기한 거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을 넘어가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셔 라는 걸 생각하게 됐어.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근데 그 바다가 갈라지는 거를 보고도 안 믿을 수가 있을까?
못 믿을 수도 있지?
선생님이 하나 놀랐던 건 단순히 전광판만 보고 우리 예배 영상의 말씀을 떠올릴 수 있다는 신실함.
경희는 오로지 말씀만 생각했나 봐요. 매야 말씀.
우리 여러분 다 같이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이야, 선생님, 저도 세수하면서 그 물을 보고 이번 예배 영상에 홍해가 떠올랐어요.
지금 경희 얘기한 거 듣고 벤치마킹한 거 아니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도 이렇게 항상 말씀 생각밖에 없습니다. 박수 좀 쳐줘.
홍인 할 말이 없대요.
<laughs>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다가 거대한 바다 홍해를 만났는데 정말 어찌할 바를 몰랐죠. 애굽에서 도망치지 않는 게 더 나았을 수 있겠다. 모세가 어떤 기적을 보여줬죠?
홍해를 갈랐나요?
방금 경희가 얘기했던 내용이겠죠?
예.
네. <laughs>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반응이 어땠다고 성경에 자세히 묘사되어 있지 않은데 결국에 이제 홍해를 건널 수 있게 됐고 애굽에서 쫓아온 병사들은 어떻게 됐죠?
다 그 물에, 맞아.
빠져 죽었어요.
다 죽었다고 했어요.
아까 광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진귀한 광경을 실제로 보는데 못 믿겠어요? 정말 신기한 일이니까 믿을 수 있겠죠.
네!
네.
그럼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기적이 없어도 주님이 행하시는 일들과 계획들을 믿고 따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경험 속에서 주님의 계획하시는 어떤 게 있었을까? 같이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때를 한번 되돌아보니까 또 나름 불안감 속에서 아, 열심히 공부할 걸 이렇게 결심도 했었던 것 같고, 생각보다 성적이 괜찮게 나온 것을 또 보고, 그래도 지금 생각해보면은 하나님께서 함께 일해주셨구나 라는 좀 감사함이 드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율동을 연습하면서 조금 어렵더라고요. 오른쪽 왼쪽 다리 모양 헷갈리고, 아, 내가 괜히 한다고 했나? 어렵다, 못하겠다 라는 생각을 잠시 했지만, 아, 열심히 하면 될 수도 있구나. 나한테 이렇게 율동을 잘하고 열심히 하려는 도전하는 정신이 있었네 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꼭 율동이 아니더라도 어떤 상황이 생기면 저요, 저요, 저요 경희처럼 도전을 잘하고 용기 있게 해볼 거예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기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 탓이란 탓은 많이 했었을 것 같은데 결과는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가 안전하게 홍해로부터 탈출할 수 있었죠. 살다 보면 인생에 굴곡이 있다 그랬죠.
선생님, 인생 힘들어요. 인생이 힘들고.
그 안에 주님의 계획이 있음을 조금씩 생각하면서 그걸 같이 함께 찾아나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는 날씨가 더 추워질 것 같아요. 옷 따뜻하게 잘 입어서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잠깐!
친구들, 지난주에 2부 영상으로 친구들의 고민을 받아보기로 했었죠. 여러분 댓글 좀 읽어봤나요?
네.
주로 나이를 물어보는 질문이 많아서
친구들, 저 8살이라고요. 8살, 8살. 왜 자꾸 궁금해하는 거야, 내 나이를? 그렇게, 내가 더 어려 보이나요?
요새
동안인가요?
지난주에는 저희가 설문지를 따로 링크를 공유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정말 우리에게만 하고 싶은 개인적인 질문을 못하였을 것 같아서 이번 주 한 번 더 광고를 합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설문지로 물어보세요. <laughs>
여러분의 고민을 설문지 링크에 남겨주시면 다음번에 올릴 영상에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많이 지원해주세요.
야! 야! 야!